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원하건대 너희는 나를 좀 어리석은 것을 용납하라. 청하건대 나를 용납하라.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을 내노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다. 그러나 나는 뱀이 그 간계로 하와를 미혹한 것 같이 너희 마음이 그리스도를 향하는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 부패할까 두려워하노라. 만일 누가 가서 우리가 전파하지 아니한 다른 예수를 전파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영을 받게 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복음을 받게 할 때에는 너희가 잘 용납하는구나. 나는 지극히 크다는 사도들보다 부족한 것이 조금도 없는 줄로 생각하노라. 내가 비록 말에는 부족하나 지식에는 그렇지 아니하니 이것을 우리가 모든 사람 가운데서 모든 일로 너희에게 나타내었노라. 내가 너희를 높이려고 나를 낮추어 하나님의 복음을 값없이 너희에게 전함으로 죄를 지었느냐. 내가 너희를 섬기기 위하여 다른 여러 교회에서 비용을 받은 것은 탈취한 것이라. 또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비용이 부족하였을 때 아무에게도 누를 끼치지 아니하였음은 마게도냐에서 온 형제들이 나의 부족한 것을 보충하였음이라. 내가 모든 일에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않기 위하여 스스로 조심하였고 또 조심하리라. 그리스도의 진리가 내 속에 있으니 아가야 지방에서 나의 이 자랑이 막히지 아니하리라. 어떠한 까닭이냐? 내가 너희를 사랑하지 아니함이냐? 하나님이 아시느니라. 나는 내가 해온 그대로 앞으로도 하리니 기회를 찾는 자들이 그 자랑하는 일로 우리와 같이 인정받으려는 그 기회를 끊으려 함이라. 그런 사람들은 거짓 사도요 속이는 일꾼이니 자기를 그리스도의 사도로 가장하는 자들이니라. 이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라 사탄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나니 그러므로 사탄의 일꾼도 자기의 일꾼으로 가장하는 것이 또한 대단한 일이 아니니라. 그들의 마지막은 그 행위대로 되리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누구든지 나를 어리석은 자로 여기지 말라. 만일 그러하더라도 내가 조금 자랑할 수 있도록 어리석은 자로 받으라. 내가 말하는 것은 주를 따라 하는 말이 아니요 오직 어리석은 자와 같이 기탄 없이 자랑하노라. 여러 사람이 육신을 따라 자랑하니 나도 자랑하겠노라.
너희는 지혜로운 자로서 어리석은 자들을 기쁘게 용납하는구나. 누가 너희를 종으로 삼거나 잡아먹거나 빼앗거나 스스로 높이거나 뺨을 칠지라도 너희가 용납하는도다. 나는 우리가 약한 것 같이 욕되게 말하노라. 그러나 누가 무슨 일에 담대하면 어리석은 말이나마 나도 담대하리라. 그들이 히브리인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이스라엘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아브라함의 후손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40에서 하나 감한 매를 5번 맞았으며 3번 태장으로 맞고 1번 돌로 맞고 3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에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이 외의 일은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누가 약하면 내가 약하지 아니하며 누가 실족하게 되면 내가 애타지 아니하더냐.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주 예수의 아버지 영원히 찬송할 하나님이 내가 거짓말 아니하는 것을 아시느니라. 다메섹에서 아레다 왕의 고관이 나를 잡으려고 다메섹 성을 지켰으나 나는 광주리를 타고 들 창문으로 성벽을 내려가 그 손에서 벗어났노라. 아멘. 오늘도 이렇게 말씀을 하루를 시작하시는 모든 분들 위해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어제 담임 목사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고린도 후서 10장에서부터는 거짓 사도에 대한 반박과 함께 자신을 변호하는 바울의 모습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11장에서는 거짓 사도에게 너무 쉽게 넘어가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모습을 지적하면서 자신은 사도로서 고린도 교인들을 어떻게 대했고 또 자신은 또 어떤 사람이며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어떠한 일을 겪었는지 변호하는 그 바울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오늘 읽은 말씀에 나오는 그 바울의 자랑을 통해서 그리스도인의 자랑이 무엇인지를 한번 보고자 합니다. 먼저 그리스도의 자랑은 자신을 드러내는 것이 어리석은 일이라는 것을 분명히 아는 것이라는 거죠. 1절에 바울은 자기가 어리석은 말을 해도 용납해 줄 것을 전제로 자신의 자랑을 이야기합니다. 또 16절에서 17절에 봐도 자신을 자랑하는 것이 어리석은 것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그 말을 시작하죠. 아무리 세상에서 많은 일을 해도 하나님의 그 입김 한 번이면은 그 모든 것들, 세상의 모든 것들이 날아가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러기에 세상의 것들을 자랑하는 것, 정말 어리석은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와 더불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자랑해야 될 것이 세상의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일들, 하나님 안에서 자랑해야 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자랑, 이것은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겪은 고난도 자랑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여러 가지 사역을 하고 또 내가 이런 것들을 했다라는 것도 자랑이죠. 하지만 그 모든 것보다 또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내가 이러한 고난을 당하고 이러한 어려움을 겪었다라는 것도 자랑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 23절 이후의 것들을 보면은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당한 고난들을 쭉 열거하는 그 사도 바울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습니다. 그 이야기를 보면서 우리 믿는 사람들이야 대단하다, 정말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이렇게까지 고난을 받았구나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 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봤을 때 이런 생고생을 왜 하나라고 이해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땅을 다스리시고 또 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는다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고난당하는 것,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내가 핍박당하고 어려움을 겪는 것이 자랑이 될 수밖에 없죠. 우리 한국인들 그 많은 오랜 세월 동안 많은 핍박과 어려움이 있었고, 그 상황 가운데서 독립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또 힘든 일과 또 희생을 치른 많은 위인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의 희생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렇게 발전할 수 있고 또 이렇게 안락한 삶을 누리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기 때문에 그분들의 업적을 칭찬하고 그분들의 그 희생과 그 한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칭찬하고 계속 기리고 있죠. 하지만 그 당시 일본인들이 봤을 때, 또 우리를 핍박하던 사람들이 봤을 때는 아마 그 모습들이 어리석은 짓이었을 겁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독립을 하고 또 하나의 독립국가를 이루어서 지금 이렇게 발전했기 때문에 우리 한국인들은 독립투사들이라든가 한국의 위인들에 대해서 참 그 희생을 숭고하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만약 일본이 2차 대전에서 승리했다면 또 우리를 핍박하던 그런 나라가 우리나라를 정복하고 또 대한민국이 지금까지 오지 않았다면 지금 우리는 어떻게 되었고 또 그 위인들을 어떻게 말할까요? 아마 독립운동가들은 나쁜 테러리스트로 역사에 기록되었을 것이고 또 수많은 일들을 했던 사람들에 대해서 그냥 반란군, 반란인 정도로만 기록됐을지 모릅니다. 이렇게 세상의 역사는 승리자의 손을 들어줍니다. 하지만 이 세상의 모든 통치가 하나님의 손 안에 있기에 하나님의 손을 의지하면 결코 실패하거나 망함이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위해서 희생하고 핍박받으면 분명 생명의 면류관이 있고 이것은 변하지 않고 잘못될 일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바울은 이렇게 편지를 통해서 자신의 고난을 담대하게 자랑할 수 있었고 또 2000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 믿는 사람들은 이 바울의 고난을 보면서 생고생이라고 얘기하지 않고 그 희생을 정말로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참 잘한 일이다라는 것을 알고 있다라는 거죠. 지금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세상에서 하나님의 일로 인해서 힘들고 어려운 일을 겪고 계십니까? 혹시 어려움에 처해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정말 그거는 영원히 자랑할 만한 큰 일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만약 나의 인생에 그러한 자랑이 없다면 이 인생이 다하기 전에 그런 자랑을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비록 힘들고 어렵지만 분명 바울처럼 우리도 자랑할 수 있고 하늘나라에 영원히 기록될 그 일들을 분명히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 바울의 모습을 통해서 세상의 자랑이 얼마나 어리석은 것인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위해 받는 고난, 역경, 이것이 자랑이 될 수 있음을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그러한 자랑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자랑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그리고 또 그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 자랑이 우리 삶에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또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이웃들에게 전해지면서 정말 진정한 자랑이 무엇인지, 세상의 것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지금 세상을 바라보면은 자신의 가진 것, 자신이 누리는 것, 자신이 이 세상에서 이룬 것을 자랑하느라 바쁜 세상 사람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 자녀들도 많은 사람들이 그 세상의 자랑에 따라 살아가고 있죠. 이러한 때 하나님의 진정한 자랑이 무엇인지를 더욱더 이야기해주고 전해줄 수 있는 우리 모든 믿는 자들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말씀 기억하시면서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586장입니다. 새 찬송가 586장, 통일찬송가 521장입니다. 어느 민족 누구에게나 결단할 때 있나니 창과 거짓 싸울 때에 어느 편에 설 건가? 주가 주신 새 목표가 우리 앞에 보이니 빛과 어둠 사이에서 선택하며 살리라. 고상하고 아름답다 진리 편에 서느니 진리 위에 억압받고 명예 이기어도 비겁한 자 물러서나 용감한 자 굳세게 낙심한 자 돌아오는 그날까지 서리라.
창조자의 빛을 따라 주의 뒤를 쫓아서 십자가를 등에 지고 앞만향해 가리라. 새 시대는 새 사명을 우리에게 주나니 진리 따라 사는 자는 전진하리 언제나. 악이 비록 성하여도 진리 더욱 강하다. 진리 따라 살아갈 때 어려움도 당하리. 우리 가는 그 앞길에 어두운 장막 덮쳐도 하나님이 함께 계셔 항상 지켜주시리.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귀한 하루를 허락하시고 이 하루의 시작을 말씀으로 기도로 열어갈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이 시대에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을 위해 나아갈 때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일을 겪으며 정말로 비방받을 때도 있고 세상 가운데 지탄받을 때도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지만 그러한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앞에서 자랑이 될 수 있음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며 우리가 세상의 자랑, 내가 이 땅에서 가지고 누리는 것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일을 위해 무엇을 하며 어떠한 고난을 받으며 어떠한 역경을 헤쳐나갔는지를 자랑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믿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이 땅 가운데 참된 자랑이 무엇인지를 전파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우리 이후의 세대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그 능력으로 바로서서 그러한 참된 자랑을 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믿음의 후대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해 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